댓글 읽는 게 취미인 저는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판자집 도대체 이런 게임은 어떻게 찾은 거죠? 스팀에서 게임 검색합니다. 밥 먹으면서 찾고, 커피 마시면서 찾고, 자면서 찾습니다. 원래 이번 주 예정은 밥 먹으면서 찾았던 신규 출시 게임을 업로드할 생각이었는데 플레이 타임이 60시간이 지나가도 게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서 다음에 올리고, 오늘은 그동안 플레이한 게임 중 몇 개를 훑어보겠습니다. 버려진 우주선에 도킹하고 우주 방사선으로 거대해진 바퀴벌레를 처리하거나 묘지에서 기어나오는 좀비를 처리하고 마을에서 박명수 아저씨를 만나기도 하죠. 협동으로 직소 퍼즐을 만드는 방에 들어가서 퍼즐을 옮겨준다거나 이건 잘못된 퍼즐이다 라고 조언을 해주기도 해요. 그 조언이 개같다고 생각 안 하냐 라고 말하시겠지만 노여워 마세요. 한번 맞춰진 퍼즐은 세이브가 돼서 언제든지 되돌릴 수 있거든요. 퍼즐을 함께 완성하면 힘을 합쳤던 익명의 사람들과 우정도 느낍니다. 이번 게임은 전략적으로 유닛을 선택하고 배치하면 자동으로 싸우는 게임인데 5대3 유리한 게임을 시작하면 당신은 이미 졌습니다. 활쟁이는 늑대한테 물려서 도망만 다니고 방패기사는 허공에다 칼을 휘두릅니다. necromancer한테 공포를 먹은 거죠. 엘프 하나가 눕자마자 좀비로 부활되며 아군이 죽을수록 적군의 좀비로 일어나서 높은 렙과 수적 우위에도 집니다. 이 모든 걸 necromancer가 한 짓인데 이게 과연 공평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제 necromancer가 너무 좋아 보여 고용하게 되고 무제한 좀비 복사하는 행복한 상상도 하게 되는데 당신의 necromancer는 일을 안 합니다. 멍하니 서있거나 지팡이 들고 오크한테 대들어서 터질 거예요. 바로 같은 팀 오크 때문입니다. 오크가 상대 유닛의 머리를 죄다 분리해놔서 necromancer가 좀비를 소환할 수 없었던 거죠. 머리 없는 시체를 좀비로 소환할 수 없는 이유는 좀비 영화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고양이가 총을 쏘고 머리가 날아가면 그 좀비는 죽은 걸로 판정돼요. 이번에 상대할 놈은 늑대 한 마리에 힐러 2명입니다. 당신은 건방기사에 활쟁이 2명에 fireball 법사까지 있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여러분이 이깁니다. 컴퓨터는 공격 유닛이 늑대 한 마리 뿐이거든요. 원거리 유닛을 먼저 공격하는 늑대는 건방기사를 무시하고 활쟁이를 물어 뜯으러 갑니다. 두 명의 힐러는 늑대한테 쉴드를 치고 늑대는 전극 투어하듯 한 명씩 보내요. 그럼 활쟁이와 법사는 뭐 했을까요? 죽지도 않는 힐러를 톡톡 치고 있었어요. 힐러 두 명이 상대방에 있다는 건 강력한 탱커가 두 명 있다는 뜻입니다. 어쨌든 당연히 이길 게임을 저의 생각 없는 위치 선정과 캐릭터 선택으로 지게 돼요. 매 스테이지마다 난이도를 정할 수 있는데 어려운 난이도를 선택할수록 보상도 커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진 유닛 조합에 따라 높은 난이도가 중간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랜덤으로 정해지는 적의 유닛 조합을 보고 고민하세요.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선택하세요. 이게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마지막 데모 게임만 추가로 설명하자면 저처럼 개노가다로 갔던 맵 또 가고 렙업 빵빵 압도적인 AI 조패기를 좋아하시는 분을 위해 옵션에서 날짜 제한도 없앨 수 있습니다. 게임 출시되면 사용할 수 있어요. 반대로 벼랑 끝에서 싸우는 걸 좋아하는 분을 위해 하드코어 모드도 제공합니다. 동료가 죽으면 다시 볼 수 없는 거죠. 현재 데모 버전만 있고 10월달 출시하는 게임인데 짧은 단편 영화 보는 기분으로 하기 좋은 데모입니다. 취향에 맞는 분은 한번 해보시고 오늘도 저의 제멋대로 리뷰 봐주시는 모든 분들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그럼 오늘도 사랑스런 하루 보내세요.